308 열차가 8번 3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이른 아침에 지금 대전역에 있습니다. 왜 대전역에 있냐고요?
노란색에서 한다는 31입니다. The SRT train number 308 departing for Suseo at 8:49 is now approaching platform 3.
지금 그동안 애지중지 길러온 이 수염을 서울 강남에서 제 스타일에 맞게
Please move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.
깎아보려고 지금 강남으로 가고 있습니다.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너무나 애지중지 기른 수염이기 때문에
열차는 열차로 출발하겠습니다. 이 열차는 지금 열차를 통하여 만든 우리나라 열차는 8열차와 11열차 사이에 기관차가 다녀옵니다.
막상 깎게 되니까 섭섭합니다. 그런데 사실 이 수염 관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
근처 오가지 7번 3번이
왜 쉽지 않느냐면요, 막 이런 뒤가 정전기가 일어나요. 정전기가 자다가 이것도 몇 번 깨요. 이것 때문에 여기서 막 정전기가 일어나면 간질간질 해가지고,
The SRT train number 308 departing for Suseo at 8:49.
자다가 벌떡 일어납니다. 그래서 이 한 3년 길러온 이 수염을 잘 깨끗이 정리하고 여러분께 다시 찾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나의 이 털을 깎은 모습, 강남에서 수염을 잘 깎은 모습이 어떨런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.
8번 3번 열차는 8시 29분에 출발합니다.
감사합니다.
SRT 308.
자, 지금 강남의 유명한 그 정준 원장님을 만나서 이 수염을 고급스럽게 다듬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도착했습니다. 과연 자르고 다듬고 난 뒤에 어떠한 모습인지 기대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자, 강남에서 이런 새로운 변신을 했습니다. 긴 머리 잘랐죠? 수염 잘랐죠? 과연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합니다. 잘 보세요. 짠! 어때? 멋있게 변했습니까? 찬바람이 아니라 좀 썰렁하네요. 뒤도 바짝 깎아가지고. <laughs> 또 이런 새로운 모습을 한번 다시 적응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뭐 잘 깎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잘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